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받들어 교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함께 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아멘, 아멘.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고 갈까요? 행복을, 행복을, 아멘, 아멘. 꼭 우리 이거 뭐 목표할 때는 표정이 다 밝아지세요. 그 전까지는 조금 그래도 그랬는데요. 잠도 깨시지요? 아멘. 여러분, 아침으로 눈 뜨면 여러분 평안하세요? 행복하세요? 불안하세요? 초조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혹시 눈을 떴는데 불안하시거나 막연한 불안감이라고 하죠. 또는 이유가 있는 불안감이나 또는 무게감이나 스트레스나 이런 게 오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다 난 행복한데 왜 불안해? 이렇게 얘기하면은 난감하지요? 불안이 있을 수 있어요. 이유가 없이 막연하게 눈 떴는데 이 하루가 어떡하지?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게 왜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럴 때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예화를 하나 제가 들려드릴 텐데요.
이분도 왜 불안하지? 라고 질문할 수 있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이분은 세상에서 모든 부와 명예를 다 갖추었어요. 그럼 다 부러워할 거예요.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와 명예를 많이 부러워하는데 이분은 그걸 다 가졌거든요. 그런데도 막연히 불안한 거예요. 불안감이 밀려와서 이 부와 명예가 이분에겐 기쁨이 되질 않아요. 잠도 오지 않고 밥도 맛이 없고 이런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불안을 해소할 수 있을까? 그래서 혼자 나름대로 생각하다가, 아, 그러면 벽에다가 좋은 그림을 붙여놓고 그거를 보면 좀 이게 해소되려나? 그래서 이제 수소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좀 내 마음의 불안감을 없앨 좋은 그림 있으면 누가 좀 가져와 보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각양의 그림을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주 깊은 산속에 조용한 곳에 한 줄기 빛이 비추이는 그림. 여러분 상상하면서 들어보세요. 어때요? 굉장히 좋지요? 아무 소음도 들리지 않는 깊은 산속에 초록초록한 곳에 한 줄기 빛이 쫙 들어오고 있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불안이 사라지겠지요? 또, 또 한 그림은 아주 아름다운 윤슬이 마구마구 휘날리는 그러한 해변가를 가족들이 조용히 다정하게 거니는 그림. 이것도 아주 좋지요. 또는 아주 순수한 아이들이 깔깔거리면서 웃음, 웃는 모습이 담겨진 그림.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왔어요. 그런데 이분이 아무리 들여다봐도 이 불안이 해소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그랬는데 어느 한 그림에 이분이 멈춰섰어요. 그리고 이거다! 딱 찾은 거예요. 뭐였냐면 제가 이걸 여러분에게 말로 설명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렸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네. 어때요? 우리 아이들 표현으로 말하면 헉! 이거지요. 여러분, 이게 불안이 없어질 그림으로 보이나요? 저 옆에 보세요. 뭐가 쏟아지고 있어요? 폭포예요, 폭포. 잠시 까딱하면 저 폭포로 굴러 떨어질 수 있는 위기가 바로 앞에 있는 거죠. 그리고 저 새가 발 한번 잘못 움직여서 저 알이 그곳으로 떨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겠어요? 말할 수 없는 극도의 불안이 다가올 수밖에 없는 저 그림인데 이 사람이 저걸 보고 드디어 찾았다. 내 불안이 없어질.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제가 그린 것 같지요? 그럼 제가 여기서 목사하겠습니까? 화가를 하고 있겠죠? 네, 제가 요청을 했어요. 누구한테? 에이아이한테. 그래서 이 내용을 주고 이거 좀 그려줘봐. 우리 성도님들한테 이걸 말로 하는 것보다 그림으로 보여주고 싶어. 그랬는데 에이아이가 저렇게 완벽하게 그려줬어요. 멋있지요? 여러분도 혹시 불안이 오면은 저 그림을 생각하면은 불안감이 없어질 것 같으세요? 저는 좀, 어? 그럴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더 불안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 사람은 저 그림을 보고 그래서 왜? 왜 이 그림이 불안하지 않나? 라고 얘기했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나는 어떤 외부적인 상황이 주어지는 평안이 문제가 아니라 저 상황에서도 저 새는, 알을 품고 있는 저 새는 저 상황이 가장 평안한 상태였을 거다. 자기의 목숨을 다하면서까지도 품고 있어야 될 사명이 있어서 저게 저 상황이 가장 아마 평안하고 행복했을 거다. 그러니 주변을 보고 불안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예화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듭니까? 우리들의 주어지는 일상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는 내가 오는 어떤 불안감, 내게 밀려오는 극도의 또 초조함, 그리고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두려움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소를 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그리고 그런 것에서부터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세상에서의 논리는 그런 것들이 사라져야 평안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돈이 없어서 불안하면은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밤잠을 안 자고서라도 돈을 벌어서 돈이 축적이 돼야 불안이 없어진다고 얘기하거든요. 불안을 초래하는 모든 요소가 사라져야 평안하다고 세상에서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것이 진정한 평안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육 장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서 이제 이 땅에서의 모든 사명을 이루시고 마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진정한 십자가의 길, 그 길을 가기 위하여서 제자들과 나누는 대화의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요한복음 십오 장을 통하여서도 그 일이 있기 전에 계속하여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뭐다? 너희는 가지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나한테 붙어 있어라. 이 얘기를 계속해 주셨어요. 왜? 이제 곧 제자들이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 살아가기 때문에 그 불안감이 몰려오는 모든 상황에 노출될 것이기 때문에 끝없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이십오 절의 시작으로 보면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고 얘기를 했어요. 계속하여서 비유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비유로 말할 필요가 없게 됐다. 왜냐하면 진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실 거기 때문에, 그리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뒤에 오는 부활의 기쁨도 맛볼 것이고, 나아가서 더 성령의 역사하심을, 성령님이 함께 해주심을 경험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너희들에게 비유로 말할 필요가 없고 너희들이 직접 이제 경험할 것이다. 이 말씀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더욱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 삼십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불안을 없애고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삼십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이미 제자들이 앞으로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운 삶을 살 것인지를 알고 계셨던 거죠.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자기들 곁에 없는 그 삶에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질 것이고 도망자의 신세가 되면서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아침에 눈 뜨면 내가 살아있는 것, 그걸 확인할 때 두려울 것이고, 또 로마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을 고발하고 저 사람도 예수 곁에 있었다라고 잡아갈 것을 알기 때문에 얼마나 두려운 삶을 살 것인가를 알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속에서 평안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방금 읽었던 것처럼 첫 번째 어떻게 하라는 것이죠? 내 안에서. 내 안에서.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 거하면 아무리 주변의 상황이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불안을 초래하는 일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그 상황에 눌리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제자들과 함께 할 때 말씀하셨지요. 제자들이 수없이 많은 일들을 경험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불안을 초래하는 일들, 두려울 일들이 생기지 않았던 거 없잖아요. 그렇죠? 심지어는 폭풍 가운데 놓여져 있었을 때 제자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나를 봐라. 그리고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는 믿음을 가져라 말씀하셨잖아요. 성경에도 수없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 불안을 초래하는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다 회피하고 살았진 않았어요. 도망자의 신세가 되진 않았어요. 그 상황들을 딛고 일어나 승리했던 거거든요. 가장 대표적으로 다니엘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은 모함을 받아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 섬겼다는 그 이유로 고위관직에 있었지만 모함을 받아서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었어요. 이 사자굴에 던져졌다는 것은 사형집행인 거거든요. 이제 사자가 와서 그냥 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다니엘이 그 사자굴에 들어가서 불안했거나 무서워서 울었거나 하나님을 원망했거나 그런 표현이 없습니다. 심지어 육 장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보겠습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뭐였다고요? 다니엘은 그 급박한 위기 상황에 놓여 있었지만 초조하거나 불안하거나 소리 지르지 않았던 이유는 그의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어떤, 어떻게 믿었을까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 구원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은 아무리 불안하고 급박한 상황이 올지라도 불안해하거나 두려워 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 말씀이에요. 나의 안에 있으면, 나를 보고 있으면 너에게 내가 주는 세상의 평안으로 너를 인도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아가서는 오늘 말씀이시죠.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환난이 있지 않게 해줄게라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이 다가오지 말라고 생각하고 있다 보면 그런 문제가 오면 실족하게 돼요. 하나님 뭡니까? 왜 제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이렇게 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너희를 환난 중에 거하게 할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니 그런 환난이 왔을 때 당황하거나 상처받았다고 말하지 말라. 그럴 시간에 뭐해라? 그 환난을 이겨나갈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오라는 말씀이 펼쳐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디모데후서에서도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수없이 많은 환난을 당했잖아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알고 있으면 무장을 할 수 있어요. 아, 올 게 왔구나. 아, 또 어려움이 나를 힘들게 하려고 하겠지만 너는 결코 나를 이길 수 없다. 우리가 알고 있으면 대처할 수 있어요. 왜 내게 이런 일이 갑자기 또 뻥 터지지? 이러면 원망이 오지만, 그래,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올 수 있는 모든 환난과 어려움들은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켜 세우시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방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움 중에서도 낙심하고 먼저 상처받았다고 말하기 전에 믿음으로 우리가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가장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이 세상을 이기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이것은 결국 창조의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요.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로 끝나지 않았어요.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사망을 딛고 밟고 이기셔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동시에 부활의 영광으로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니 담대하라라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불안이 밀려오거나 막연한 불안이든 원인이 있는 불안이든 앞으로 오지도 않았는데 생기는 불안이든 어떤 것이든 밀려올 때 기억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평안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리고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들을 딛고 일어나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담대하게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늘 아무 일 없이 무난하고 평탄하고 그래도 문제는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와 명예를 다 쥐었지만 그 부자에게도 불안이 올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이 왔을 때 문제를 보지 말고 그 상황을 보지 말고 그 상황 안에 내 내면에 가득 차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내 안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담대하게 세상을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